차의 진단기를 꼽아봤을 때 별 이상이 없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거 믿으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중고차에 대한 가장 솔직한 리뷰 카저씨입니다. 자, 오늘 보실 차량은 또다시 가져왔어요. 전에 인기가 워낙에 폭발을 해갖고 이 영상 찍은 지 하루 이틀 만에 그냥 차가 나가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대를 더 가져왔는데요. 일단 오늘 리뷰할 차량 소개 먼저 해드릴게요. 2016년 등록에 2016년형입니다. 등급은 2.3 에코부스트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63,000km를 탄 차량입니다. 당연히 완전 무사고고요. 차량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이죠. 가격. 가격은 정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어요. 2,830만원. 빨리 연락주세요. 안 그러면 나갑니다. 아, 근데 제 영상을 보니까 간판이, 나 이거 얼굴 현빈으로 바꿔주면 안 되나? 몸매 현빈으로 바꿔주면 안 되나?
Nope.
키도 현빈으로 좀 이렇게. 아! 그리고 제가 영상 찍으면은 <laughs> 정말 해보고 싶었던 게 하나 있어요. 순간이동. 일로 왔습니다. 자, 오늘은 검정 색상 차량인데 등치가 워낙 큰 차다 보니까 검정 색상을 타면은 굉장히 포스가 넘쳐요. 저도 사실 흰색보다는 검정색을 조금 추구하는 스타일입니다. 다만 단점은 검정색은 좀 관리하기는 힘들어요. 그게 단점이고, 그 외에는 오히려 흰색보다는 검정색이 포스 넘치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난번에 리뷰한 포드 익스플로러 영상은 이쪽을 봐주세요. 여기 짝 명 명 명 명 명 딴 딴
그만해!
딴. 차량 엔진룸 모습입니다. 전에 이렇게 보여드렸을 때는 제가 이제 장난삼아, 아, 저게 뭐지, 요게 뭐지, 별로 설명할 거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했는데, 뭐 오늘은 전에 설명을 안 했으니까 정석대로 한번 다시 설명을 좀 드릴까 해요. 지금 냉각수 넣는 통입니다. 워셔액, 브레이크 오일입니다. 배터리, 이게 안 열려. 아, 여기 귀찮아. 퓨즈박스. 자, 그리고 엔진이죠. 여러분들도 엔진의 상태를 좀 보실 때 물론 소리나 이런 거를 들어보면은 단박에 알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엔진 뚜껑을 열어보시면 됩니다. 뚜껑을 열어보시면 오일이 맑아요. 이렇게 오일이 맑은지 안 맑은지를 보면 됩니다. 오일 보는 방법은 제가 나중에 따로 또 한번 추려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이전에 익스플로러 리뷰를 했었기 때문에 오늘은 간단간단하게 차량 보는 방법 그냥 간단하게만 알려드릴게요. 차의 모든 문짝이나 이렇게 본네트 이런 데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볼트가 다 있습니다.
그런 볼트들이 이렇게 렌치를 대고 돌리면 까져요. 그래서 가장 먼저 기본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일반 소비자분들이 기본적으로 사고 상태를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걸 이용해서 볼 수가 있고, 딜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안쪽 판의 색깔을 보는 그런 거라든지 판금을 보는 이런 것도 이제 겸비를 하고 있어요. 오늘은 간단하게만 알려드리는 거니까 그것도 나중에 디테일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죠. 20인치 휠이 장착이 돼 있고 255에 50 타이어의 폭과 넓이, 요즘에는 기계가 잘 나와서 타이어 tread를 보는 그런 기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예전에 같은 땐 타이어를 어떻게 봤느냐, 이렇게 보시면 타이어 홈이 있습니다. 타이어 홈에 보시면 여기에 조그맣게 튀어나온 거 보이시나요? 저 부분이 타이어 마모도를 체크하는 부분입니다. 저 부분과 타이어의 tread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타이어 마모가 많이 됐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그걸로 이제 퍼센테이지를 좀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자, 버튼식 손잡이 되어 있어요. 이게 뭔가 데자뷰인가? 넓은 뒤태 듀얼 머플러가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7인승 차량이고, 전에 이 뒷좌석 폴딩하는 거라든지 이런 게 전부 다 전동으로 된다라는 거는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따로 생략하고 갈게요. 아까 그 영상에 보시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그 요즘에 기계가 잘 나와서 이런 거 저런 거 측정하는 것들이 있다라고 하는데, 유튜브 보시다 보면은 차에 진단기를 꼽아봤을 때 별 이상이 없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거 믿으세요? 딜러들은 기본적으로 갖고 오면은 일반적인 코드는 다 삭제를 해버립니다. 뭐 고치거나 이렇게 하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삭제해서 그 코드를 고객한테 보여주고 정상적인 차입니다 이래버리면 끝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너무 신뢰하시면 안 됩니다. 이 차량은 그런 거 없습니다. 아무리 전에 리뷰했던 차량이라고 해도 그래도 한번 이 차량을 보여드리긴 해야겠죠. 1열 실내 모습입니다. 2열 모습입니다. 케어의 유해 살균 소독 서비스를 전부 다 마쳤습니다. 요거 다들 잊지 않으셨죠? 안전벨트에 에어백이 있어서 이렇게 두껍다라는 거. 바람이 불어갖고 눈물을 1, 2턴은 쏟은 것 같아. 문에서 이렇게 뭐 암호를 눌러서 뭐 이쪽에 암호를 눌러갖고 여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Keyless entry라고 하죠. 이 말 안 했더니 왜 모르냐고. 다 아는데 소비자의 마음으로 설명하는 거잖아. 다 알아. 하지만 난 소비자다, 이 생각으로 항상. 신기하니? 신기하니? <laughs> 여러가지 창문 조작 버튼들, 사이드미러 조작하는 거, 메모리 시트입니다. 전동 시트, 전동 발판이죠? 전에 얘기 드렸습니다.
자, 전동 핸들, 오토 라이트 조작 버튼입니다. 전동 트렁크 버튼. 자, 바람 때문에 머리가 막 난리가 났어요. 그리고 이 제 리뷰를 보면서 그런 말씀 많이 하세요. 왜 이걸 핸들이라고 부르냐, 스티어링 휠이라고 불러라. 니네가 리뷰하냐?
헛소리 하지 마, 임마.
항상 우리는 소비자의 마음으로 그렇게 전문 용어를 쓸 때도 있지만 가장 대중적인 용어로 설명을 드리는 카저씨입니다. 아이씨. 자, 핸들 모습입니다. 각종 버튼들, 블루투스나 볼륨 조절하는 버튼들이에요. 크루즈 컨트롤 조작하는 부분입니다. 여러가지 계기판 트립 컴퓨터 조절 버튼입니다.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것도 영어가 너무 많아 갖고 말씀드리기가 참 뭐합니다. 이거는 16년식이나 17년식이나 다 똑같이 되어 있어요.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을 꼭 누르면 이렇게 내비로 바뀝니다. 여러 가지 트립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엔터테인먼트도 있고 블루투스 안내, 뭐 공조기 제어 버튼, 카메라 조작 버튼이고요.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동 주차 모드입니다. 미국 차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전후방 센서가 굉장히 민감해요. 그래서 항상 저는 이렇게 off를 하고 다니다가 주차할 때 다시 켭니다. 이거 꼭 켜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안 울려요. 그리고 공조기 자동 모드, 앞유리 성에 제거 버튼, 뒷유리 열선 버튼, 에어컨 버튼, 똑같이 에어컨 버튼. Max라고 나와 있는 거는 최대로 나오는 거예요. 공기 내부 순환 버튼, 듀얼, 이거는 독립형으로 조절을 할 건지 말 건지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이걸 끄면은 똑같이 맞춰집니다. 운전자의 포커스에 맞게 맞춰지는 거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에 말씀드렸죠? Traction control. 저희 나라에서는 크게 중요하진 않은 기능이지만 해외에서 중요하게 쓰는 기능이라고 말씀드렸죠. 뭐 눈길을 가거나 사막, 이거는 바닷가에서 사용하기는 조금 유용해요. 모래 많은 곳에서 사용하기가 좀 편합니다. 요거는 이제 진흙 같은 거 탈출하고 뭐 미끄럼 방지 뭐 이런 건데, 아무튼 저희는 기본 모드로 하고 다니면 됩니다. 이 버튼 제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버튼은 경사로 밀림 방지예요. 이게 뭐냐면 차가 경사로에서 일정 속도로만 갈 수 있게끔 도움을 주는 겁니다. 하지만 60 이상 밟으면 풀려버리거나 뭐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죠. 일단은 경사로 밀림 방지 버튼입니다. 차량 키예요. 뭐 귀엽게 생겼습니다. 이 참 제가 좋아하는 공간인데 여러 가지 물건을 많이 이렇게 넣고 다닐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근데 특히 외제차 같은 경우는 이게 이렇게 깊지 않거나 얕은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깊게 되어 있고 수납 공간도 꽤 여유롭게 잘 되어 있는 편이라서 익스플로러는 정말 마음에 들어하는 차 중에 하나입니다. 뭐가 설명서가 한가득 들어 있습니다. 사실 외제차 같은 경우에는 글로브 박스는 뭐 거기서 거기에요. 그렇기 때문에 글로브 박스에 대한 언급은 뭐 따로 하진 않겠습니다. 자, 썬루프 보이시죠? 7인승 차량이라서 썬루프가 굉장히 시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넓은 개방감. 뒷좌석은 뭐 당연히 굉장히 편안합니다. 뭐 따로 말씀 드릴 거 없죠. 저처럼 등치 좋은 사람들도 안락하게 있을 수 있다는 점. 공조기도 이렇게 천장에서 달려있기 때문에 독립형으로 뒤에서 공기순환 자체가 빨리 될 것 같아요. 뒷좌석에 USB 충전 단자도 있고요. 이쪽에 이쪽에 컵홀더도 있고 이쪽에도 컵홀더가 있어요. 아이들 키우는 사람들은 많이 공감할 겁니다. 일단 아이들 데리고 나갈 때 물통 가지고 나가시죠? 물통 같은 경우는 따로 두고, 또 아이들이 음료수 사달라고 쫄라요. 그러면은 그것도 빼서 여기다 두고 막 그렇게 하시죠? 근데 컵을 꼽을 수 있는 공간이 이 칸마다 3개씩은 있는 셈이에요. 응? 그래서 아이들이 물통 꽂고 음료수 꽂고 버릴 거 꽂고 많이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보셨으니까 시운전하러 가시죠. 자, 이제 시운전을 하러 나왔습니다. 일단은 이 차량 역시 굉장히 정숙해요. 휘발유 차량이기 때문에 두말하면 입 아픕니다. 3.5 엔진하고 2.3 엔진을 분명히 비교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뭐 요전에 3.5 엔진이 좋았다, 뭐 출력도 그렇고 연비도 이게 더 나았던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죠. 내가 모를 줄 알았지? 일단 기본적으로 예전에 있던 2.0L 엔진을 개선하고 저배기량으로 고마력을 내는 그런 차량이에요. 근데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 휘발유 차량이기도 하고 덩치가 큽니다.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가장 먼저 세금 부분에서 차이가 좀 나요. 2.3 모델하고 3.5 모델 둘 다 타봤을 때는 출력이 사실상 제가 느끼기에는 거기서 거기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연비 같은 경우, 연비도 제가 직접 주유하면서 둘 다 같이 비교를 좀 해봤어요. 실제로 느낄 때는 정말 개미 오줌만큼 차이 난다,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비에 대해서 크게 얘기할 게 없는 것 같고, 전에 모하비랑도 많이 비교를 했죠. 모하비는 디젤 모델인데도 연비가 좋다라는 생각이 많이 안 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거는 물론 제 주관적이기도 하지만 실제 주유하고 다녀보니까 뭐 그게 그거인 느낌, 디젤인데도 연비가 이렇게밖에 안 나와? 이 느낌이랑 휘발유인데 뭐 이 정도면 쏘쏘 이 느낌이랑 비슷하다는 얘기죠.
확실히 고속도로 말고 이렇게 도심에서 다니는 거는 연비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연비는 어쩔 수 없지만 장점으로 정숙성을 가지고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생각할 땐 그 부분이 강점인 것 같아요. 연비가 진짜 중요하다. 소형 디젤이나 하이브리드, 뭐 전기차 이런 쪽으로 타셔야 됩니다. 차라는 거는 그 각자의 용도에 맞게, 포커스에 맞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지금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은 제가 거듭 강조드리지만 가족의 편의성에 맞춘 차량이고 정숙성 이런 것들에 맞춘 차량인 것 같아요. 전에 포드 익스플로러 리뷰할 때는 제가 방지턱 이런 거를 많이 넘었죠. 스무스. 근데 오늘은 고속도로를 가볼 겁니다. 과연 이 차가 274마력의 힘을 내는지, 고속주행에서는 많이 정숙한지 이런 것들을 좀 볼 거예요. 아, 그리고 이거는 제가 어제 있었던 일입니다. 간단하게 제 넋두리 좀 하고 갈게요. 제가 이제 차량을 매입을 해왔는데 주행거리가 좀 많았어요. 차량을 매입하고 당연히 저는 다음 고객님한테 좋은 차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 차주분한테 물어봤죠. 차량에 히스토리가 있느냐, 뭐 오일 교환 이력, 정비 이력 등등. 자신 있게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다음 분한테 알려드리면 좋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알려주십시오. 나머지는 그 정비 이력을 토대로 제가 좀 이 정비를 본 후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굉장히 흔쾌히 아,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셔야죠. 뭐 좋은 주인 만나길 바랍니다. 이런 말씀을 하셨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거래가 끝나고 난 다음에는 아, 왜 이렇게 사람 귀찮게 한다, 그런 걸 내가 꼭 줘야 되느냐, 뭐 심지어는 진짜 심하게 말할 때는 그냥 속이고 팔면 되잖아요, 눈탱이 치면 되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고객님들도 있어요. 물론 딜러도 안 좋은 딜러들이 많지만 딜러가 좋게 되기 위해서는 고객님들도 어느 정도 인식을 좀 바꿔주셔야 됩니다. 내가 소중하게 탔던 차량이면은 다음 사람이 살 때도 그 차를 분명히 소중하게 생각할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인이 또 잘 운행할 수 있도록 많이 좀 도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나 카리스마 있어.
자, 아무튼 16년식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인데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앞쪽에 안개등 LED와 싱크 버전이 다르다. 기본적으로 트립 컴퓨터 조작하는 버튼들이 약간씩 차이가 있습니다. 물론 인터페이스의 차이도 조금은 있네요. 하지만 전반적으로 한번 설정을 해놓고 나면 크게 건드릴 게 없어요. Adaptive Cruise Control을 껐다 켰다 하면서 조절하는 정도. 순정 내비도 상당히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고속도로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지금 딱 100km 정도를 밟고 있는데 실내 자체는 굉장히 정숙하고 조용해요. 뭐 이 두말할 게 없습니다. 차가 워낙에 좋아갖고. 그리고 익스플로러 차량으로 캠핑이나 이렇게 다니면서 카라반이나 아니면 배 이런 거 끌기에도 충분합니다. 얼마나 충분하냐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조금 밟아봤는데 토크발이 뭐 이제 아주 확 와닿지는 않아도 차량이 힘이 충분히 넘칩니다. 큰 덩치에 비해서 코너도 정말 잘 돌고 있습니다. 물론 작은 차량들만큼은 아니더라도 이 정도면 상당히 훌륭한 편이에요. 자, 전에는 익스플로러를 방지턱 많은 그런 험로에서도 좀 달려봤고 이번에는 고속도로도 달려봤습니다. 전과 마찬가지로 차 자체가 팔방미인인 건 맞는 것 같아요. 가족분들한테 적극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아빠들. 아, 맞다. 마지막으로 단점이라고 하면은 차가 크다 보니까 진짜 카니발 사이즈거든요. 차가 폭이 좀 좁은 주차장은 주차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그 부분이 단점이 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오늘 차량 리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차량에 문의사항 있을 때는 설명글 하단에 연락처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